네, 오늘 오월 팔일 날 지금 천부 전망대에 올라와 있습니다. 밑에 보이는 곳이 천부항이고요. 여기 지금 전망대까지 이렇게 제가 올라와 있습니다. 아, 전망대, 예, 이렇게 작지만 아담한 사이즈로 만원경도 있고요. 아, 여기 이제 보이는 것들에 대한 설명들이 쫙 나와 있네요. 저기 코끼리 바위, 깃대, 저기 송곳산 쪽에 있는데 또 잘 안 보이고, 저 밑에 우리가 텐트를 쳤는데, 아, 오늘은 바다가 엄청 잔잔합니다. 어제까지 파도 치고 비가 왔었는데, 이쪽이 이제 성인봉으로 가는 산, 산이 우뚝 솟아 있고 저런 비탈길이 아주 그냥 저 깃대봉처럼 절벽으로 되어 있죠. 재밌는 산입니다. 신비의 산이 아니고요.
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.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찬양,
주를 찬양, 손을 들고 찬양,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, 손을 들고 찬양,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.
손을 들고 찬양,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, 손을 들고 찬양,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.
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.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.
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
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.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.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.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. 주를 찬양, 손을 들고 찬양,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. 주를 찬양, 손을 들고 찬양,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.